옛날에 테스트에 낸 적도 있던 문제인데 1부터 2 사이에서 2차 함수의 최소값이 5일 때, 그럼 얘가 일단 문제가 뭐냐면 최소값이 <coughs> 2분의 3일 때 이제 b가 5냐. 이거는 그냥 하면 되잖아. 그래서 a가 2분의 3일 때 f가 이렇게 생긴 애고요. 위로 볼록하고 대칭축이 a, b인 애인데 1부터 2까지니까 뭐 얘는 그냥 빨리 갑시다. 1부터 2까지에서 최대값, 그럼 2분의 3 넣었을 때 그때 최소값이 5다? 어? 최소값이네요. 1부터 2까지면? 1부터 2까지면 이때가 최소.
너 아래로 볼록
나 이거 왜 위로 볼록으로 그렸어? 헉, 미쳤나봐. 미안해요. 이렇게 되죠. 1부터 2까지. 2분의 3일 때가 최소가 맞네요. 그래서 2분의 3을 집어 넣어주시면 최소값은 5다 라는 거 가지고 b값이 5라는 거는 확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기억은 그냥 빨리빨리 하시면 되고, 니은 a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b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4냐? 자, 니은부터는 얘가 이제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인데 대칭축이 a예요. 그쵸? 그러면 1부터 2까지가 어딘지 알아? 몰라? 몰라. 그러니까 케이스 나눠서 풀어주셔야 되죠. 최소니까 1부터 2까지는 여기는 뭐 그냥 굳이 나눌 필요 없겠고,
문제에서 A 범위 준 거 아니야?
뭐를?
문제에서 A 범위.
아, a의 범위를? 요거 왜냐면 디귿 풀 때 어차피 그거 다 해야 돼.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거 가지고 정리를 해보면 이때는 a가 2보다는 어떨 때? 클 때. A가 1과 2 사이에 있을 때, a가 1보다 작을 때. 등호는 아무데나 센스껏 붙여주시면 되고, 그러면 해당되는 범위에서 최소값은 여기서는 2를 집어넣은 거, 그러면은 2-a제곱 더하기 b고요. 여기서는 a를 집어넣은 거 b고요. 여기서는 1을 집어넣은 거 1-a제곱 플러스 b. 얘가 최소값이죠. 그 최소값을 일단 당장 물어보지는 않았는데 요거를 내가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이 될까? 이 최소값은 자, 이거 변형이 많아. 그래서 내가 이걸 지금 함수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 최소값을 함수로 표현하면 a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b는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나와요. 맞죠? 그죠? 이게 최소값이야. 이렇게 하자. B 일단 이렇게 쓸게요. 이항 안 하고. 얘가 최소값이야. 그리고 a가 1과 2 사이에 있을 때는 b가 최소값이야. 그 다음에 a가 2보다 클 때는 2-a제곱 플러스 b가 최소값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러면은 일단 니은 풀고 갈게요. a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럼 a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요때. 그때 최소값은 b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4니? 뭐가 이상하다? 뭐가 이상할까? a 집어넣으면 b. 아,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맞나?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잖아. 아, 5를 안 했어. 에헤이. 아, 일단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그럼 얘가 몇이란 얘기야? 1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b가 아까 최소값이 몇이라 그랬어? 5라 그랬잖아요. 그럼 얘가 5다. 그럼 b는 얼마가 되냐면 5 빼기 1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돼요. 니은 푸는 중이야. 그럼 정리하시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4가 돼요. 맞지? 그래서 요 값이 나와. 그럼 니은은 참. 괜찮죠? 자, 그 다음 디귿. 디귿은 a 더하기 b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잖아. 자, 얘는 어떻게 보셨으면 좋겠냐면, 자, 얘는 5, 얘는 5, 얘는 5 해서 정리하면 b에 대한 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거 맞아? B는 그러면은 얘 빼기 얘고 b는 5고 b는 얘 빼기 얘지. 그럼 얘를 b를 y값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함수식을 <clears throat> 이렇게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clears throat> b는 뭐가 되냐면 5 빼기 1-a의 제곱, 5 빼기 1-a의 제곱. 그게 누구야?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4. 이때 b는 5. 이때 b는 5 빼기 2-a의 제곱.
이렇게 바꿔놓으면 뭐가 돼? 2차 함수죠. 어떤 2차 함수가 되냐? 요거를 가지고 열심히 확인을 해봤더니 어떤 2차 함수가 되냐면 <clears throat> 1과 2에서 갈리고요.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대칭축이 1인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가 돼요. 그쵸? 이거 변형이 많아. 잘 봐야 돼. 그 다음 1부터 2까지는 그냥 뭐야? 5야. 1부터 2까지는 그냥 5야. 그 다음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인 2,5인 위로 볼록한 2차 함수예요. 꼭지점이 2,5인 위로 볼록한 2차 함수. 이렇게 생긴 함수가 돼요. 최소값이 나타내는 함수가. 자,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a 플러스 b의 최대값이 얼마야를 물어본 거거든. 그래서 그 값을 내가 k라고 잡아주시면 얘가 해석이 다시 어떻게 될까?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k가 돼요. 그러면 얘가 뭐야? 아까는 내가 저 식을 2차 함수라고 생각했잖아. 그럼 요 식은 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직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진짜 미안한데 나 이거 충전기 좀, 으이구, 저기 꺼지면은 영상 찍은 게 날라가서 잠깐만. 자, 그래서 쟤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k인 직선이고, 그럼 이 AB랑 여기 이 위에 있는 점 AB랑 같은 점 AB거든. 다시 말하면 A, B가 여기 어디라면 이렇게 생긴 직선인 거야. 그 직선의 y절편. A, B가 여기 어디 있다면은 이렇게 생긴 직선의 y절편인 거지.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k의 최대값이니까 y절편이 가장 클 때. 그럼 y절편이 언제 가장 클까? 여기 어딘가에서 이렇게 접할 때가 있겠죠. 이때 y절편이 제일 크겠지. 그래서 이 k 값은 뭘로 구하시면 되냐면 2보다 큰 쪽에 있는 요 직선 있잖아요. 쟤랑 5 빼기 2-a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a 플러스 k랑 연립하셔서 판별식 d가 0이다를 써주시면 그러면 k 값이 나와요. 그래서 정리만 후루룩 합시다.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a니까 플러스 5a 플러스 4 마4 플러스 1 마이너스 k는 0. 그럼 25 마이너스 4ac가 0이니까 4k는 29. 그래서 k 값은 4분의 29일 때 제가 저 2차 함수와 접한다. 그래서 디귿은 참이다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전부 다 맞고요. 이 문제는 변형 많이 되는데 어떻게 변형이 많이 될까? 이 2차 함수 식을 써라라고 하는 서술형 문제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K값의 최대 최소를 물어보는 상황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 내용은 정리를 좀 해 놓으시면 볼 일이 있을 겁니다.